다 멈추세요?
네, 저도 그- 그래. 다 멈추고 있으니까 그런 거야.
아,
제가 아시 지금 한 번씩 렉 걸린다 했잖아요.
아, 저 원래 집에서 하는데 간만에 피씨방 왔는데 <laughs> 렉 걸리길래.
솔직히 배그는 집이 더 렉 안 걸려요.
예, 진짜 피씨방이 더 안 좋아요, 더.
앞에 앞에 저 저 아. 아 멈춰. 아 진짜.
아, 진짜 총알 못 먹었는데?
아시아 절대 안 돼. 아, 한 번도 절대 안 돼.
혹시 그 붕대나 있으신가요?
예.
아, 저 지금 죽을 것 같, 어, 저 지금 죽을 것 같아요.
이쪽 오세요.
제 쏘다가 멈춰서 할 수가 없어.
예, 예, 예.
씨발.
붕대가 없어서.
뭐야, 어디야?
이백사십 에스더블유.
저 일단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.
아, 잠깐.